Guten Morgen, 우리 명지영의 예술가곡 구독자 여러분들, 그 중에 특별히 오늘은 어제 수능을 마치신 우리 수험생들에게 보내는 영상입니다. 어, 제가 하늘공원에 왔어요. 방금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어, 너무 숨을 헐떡거리고 막 산을 올라오는 그, 그 영상이라서 다시 찍을게요. 어, 오늘 어, 제가 제 제자들 지금 두 명이 수능을 봤는데 제자들에게 보내는 마음으로 해요. 그래서 쉽게 어, 우리가 제가 제자들에게 맨날 꼬맹이들 하는데 우리 꼬맹이들에게 보내는 영상입니다. 어, 꼬맹이들아, 너무 수고 많았어. 어제 수능이 어려웠다고 우리 꼬맹이 하나가 얘기했는데 음, 이제 다 끝났지. 자, 이제는 수능 봤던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자, 오늘부터 이제 시작해야 되는 실기시험 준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할게. 자, 오늘은 어, 뭘 했으면 좋겠냐면 일단 책상 정리를 하자. 어, 책상 정리는 왜 필요하냐면 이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기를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공부는 이제는 어, 잠깐 뒤로 해야지. 음, 내년에 또 할 거 아니, 아니면 올해는 꼭 어, 한 번으로 수능을 끝내버리자. 음, 그리고 책상 정리를 할 때 어, 사진 한 장 남겨두자 우리. 그래서 어, 카톡에 저장을 잘 해놔. 그리고 나서 음, 좋을 때 또 어려울 때 그걸 꺼내보면서 아, 내가 그때 이천이십이 년 수능을 준비하면서 이런, 이런 모습이었구나를 기억하는 그런, 음, 내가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 있는 기록들이 너무 없다는 거야. 우리 때는 물론 핸드폰도 없고 했지만 어, 나는 그냥 우리, 우리 꼬맹이들이 그런 기억들을, 추억들을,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어. 자, 그 다음에 음, 책상 정리를 깨끗이 해. 체크하고 음, 그 악보를 이제 펼쳐놓는다. 어, 내가 볼 악보들이 있지? 그 악보들을 보고 잘 정리해 놓고 이제 연습에 들어간다. 음, 첫 번째 내가 그 내일부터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체력 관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 공부하느라고 뭐 늦게 자고 막 이랬을 거야. 근데 어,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 일단 음, 에이조에 걸릴 수도 있고 음, 컨디션이 나쁘면 아무리 연습을 열심히 하거나 뭐 성악도 그렇고 피아노도 그렇고 그 당일날 사실은 컨디션이 나쁘면 망하거든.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 많이 있었을 거야. 우리 꼬맹이들도 그런 거 많이 내가 느끼고 특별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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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내가 신경을 많이 쓰고 부모님께 너무너무 간곡하게 부탁을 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꼬맹이들은 스스로 이제 성인이니까 알아서 해주길 바래. 자, 체력 관리 들어가는데 그 체력 관리 하려고 그러면 첫 번째, 일찍 일어난다. 어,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해. 그냥 가만히 집에서 멍 때리고 있지 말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밖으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걸어. 그리고 뛰어. 삼십 분씩만 하고 와도 벌써 음, 체력도 좋아질 뿐 아니라 정신이 깨거든. 그렇게 해서 체력 관리를 하길 원해. 자, 첫 번째는 체력 관리, 일찍 일어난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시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음, 자, 하루에 어, 몇 시간 연습할 수 있을까? 그걸 잘 보는 거야. 근데 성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연습 시간이 짧지. 근데 이제 이제는 가사를 외우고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금 또 이제 독일어를 봐야 되잖아. 내가 독일어를 또 영상을 올리는 사람으로서 독일어 가사는 조금 더 어려워. 그러니까 그 독일어 가사를 음, 잘 외우고 해야 되니까 그거는 외우는 방법은 대부분 보면 쓰면서 외우더라고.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겠지. 그러니까 어, 목의 어떤 컨디션 때문에 연습을 많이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 가사를 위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좀 시간을 그렇게 잘 계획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피아노 하는 사람들은 물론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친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 밥 먹고 그냥 피아노만 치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어, 하루에 몇 시간을 할 수 있을까를 해놓고 그 사이사이에 음, 멘탈 관리하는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어. 내가 그 영상을 올려놓고는 있는데 음, 책을 읽는 것도 멘탈 관리하는 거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어, 나는 영상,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좀 봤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그 할 수 있는, 내가 음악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어디선가 배울 수 있으면 배워. 그래서 따라해. 모방을 하는 거 정말 중요한 거거든. 그래서 그 모방을 위해서 여러분이 또 어, 우리 꼬맹이들이 시간을 또 만들어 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연습을 하면서 딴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집중, 몰입 이런 것들이야. 그래서 시간 관리를 하면서 가장 좋은 시간에, 예를 들어서 오전 시간엔 머리가 좀 맑으니까 그때는 가사를 외우는 거나 뭐 그런 걸 하고, 그 다음에 컨디션이 좋을 때 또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는 가급적이면 밤에 연습하는 거 권하지 않아. 왜냐하면 내가 피아노를 쳐보면 밤에 노래를 부르잖아. 그러니까 노래가 아니라 피아노 치잖아. 그러면 정말 잘 치는 것처럼 들려. 그건 왜냐하면 몸이 릴렉스가 된 상태에다가 그 다음에 감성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거든. 그러니까 음악성이 굉장히 좋은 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물론 몸은 피곤하겠지만. 그러니까 어, 테크닉을 연습할 때는 아침에 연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음악을 연습할 때는 가능하면 그것도 오전에서 그 이른 오후, 오후를 한다고 생각해. 그리고 저녁에는 음, 내 생각에는 위험하지 않다면 산책도 좋고 책을 읽는 것도 좋고, 안 그러면 유튜브를 들으면서 악보를 보고 분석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음, 나는 꼬맹이들한테 잘 얘기하는데 자기 연습하는 거를 녹음을 해. 녹음을 해서 그것을 듣는 거를 저녁 시간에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오전하고 오후하고 저녁 시간을 잘 하면 그 시간에 맞는 효율적인 어떤 연습 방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내가 그거를 한번 종이에 써서 이렇게 해서 올려놔 볼게. 이렇게 말로 막 내가 빨리 하면 또 슬쩍 지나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음, 하루를 푹 쉬면서 음, 책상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표를 짜고, 오늘 하루는 음, 조금 릴렉스하면서 놀았으면 좋겠어. 자, 레슨 선생님들이 싫어하실지 모르지만 릴렉스하고, 그리고 어, 내가 구독자나 우리 꼬맹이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혹시 입시 준비하다가 뭐 힘든 거 있으면 나한테 어, 댓글도 남기고 또 메일도 있고 문자도 있으니까 하고 또 줌으로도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특히 안 되는 발음이나 아니면 안 되는 테크닉이나 이런 거, 어, 전곡은 못해 내가. 음, 지금 입시곡은 다 올려놓은 상태고, 피아노 같은 경우는 내가 전곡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영상도 길지만 내가 연습을 해서 올려야 되거든. 근데 나한텐 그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 나도 레슨도 해야 되고 할 일도 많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정말 아주 짧은 그런 뭐, 응? 음, 그런 부분 연습 방법 같은 건 충분히 올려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꼬맹이가 또 그렇게 하고, 어, 오늘 여러분, 어, 우리 꼬맹이 너무 수고 많았고 오늘은 또 하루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